안녕하세요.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 최근 소식통에 따르면 지연수와 파방 싸이는 피네이션 연예기획사 사옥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가수 싸이는 연예기획사 피네이션의 창업주로 독특한 예술 스타일과 유명한 연예인들과 차례로 계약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연수가 싸이 같은 연예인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싸이의 목적은 단순히 만남이 아니라 지연수와 방송 분야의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피네이션 연예기획사는 그동안 주로 음악 쪽에 주력해왔습니다. 하지만 싸이는 그런 한 분야에만 집중하면 회사를 그룹으로 발전시키기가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는데요. 이에 싸이는 모델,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투자와 트레이닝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아티스트를 살펴보다가 피네이션은 지연수와의 컬래버레이션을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지연수는 싸이가 이번 전속계약 체결 계획에서 만난 첫 번째 사람이고요. 싸이가 지연수를 선택한 이유는 모델과 방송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싸이가 지연수에게 구상한 구체적인 계획은 여러 예술 프로젝트의 모델, MC, 그리고 점차 TV쇼에 자주 출연하는 것입니다. 피네이션 같은 연예기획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티스트의 가능성과 수익입니다. 잠재력과 경험, 그리고 영향력으로 회사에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많은 좋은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조만간 싸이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제작할 예정이어서 이 피네이션은 많은 유명한 연예인들과의 협력 제안을 서두르고 있고요. 지연수에게도 피네이션과의 협업은 쉽지 않습니다. 현재 그녀는 S드림ENT 소속으로 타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동시에 할 수 없죠. 방안은 지연수가 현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해지하고 피네이션과 전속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이 두 회사를 비교해보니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연수가 이번 기회를 포기하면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